<laughs> 잠깐 망설이다가 <자리다가 웃음> 이제 안하나? <laughs> 다 된다 <laughs> 됐던데 이제 할만큼 했단다 책 읽으란다 뽀뽀해줬으니까 <laughs> 책 읽으라고? 어. 어 미은이하고 엄마하고 아빠하고 언니하고 오빠하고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여행에 갔어 근데 미은이는 온천을 너무 잘했어 <laughs> <laughs> 물 장난도 하고 재밌게 놀았어. 동쿄 호텔 가서 베개를 골라오더니 들어 누웠어. 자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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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세.